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교육학개론 제십삼 주자 어, 오늘 수업 주제는 어, 회복적 생활교육 이해입니다. 과거에는 이 교육학개론의 여러 챕터 중에 한 챕터가 뭐였냐면은 생활지도와 상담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학교 교육 현장에서 지도란 말을 잘 안 씁니다. 지도하면은 음, 좀 음, 권위적이고 통제적이고 일방적으로 교사가 학생에게 지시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생활교육이다라고 하는데 이 생활교육의 패러다임이 이제는 회복, 응보적에서 회복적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따 다시 그 두 개를 비교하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회복적 생활교육이란 음, 뭐고 또 어떤 과정을 거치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회복적 생활교육의 개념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회복적 정의의 개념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저 응보적 정의와 회복적 정의를 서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응보적 정의라고 하는 것은 어, 아, 여기 첫째 줄 사법제도에서 나온 개념 요 부분 음, 삭제를 하겠습니다. 뒤에 응보적 정의로 가야 되는데 아, 잘 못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아니고 응보, 응할 응자죠. 어, 법을 어겼을 때, 어떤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는 그에 응당한 처벌을 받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도 학생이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그에 상응하는 어, 처벌을 해야 한다는 입장이 기존의 입장입니다. 이것은 이제 사회를 통제하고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입장에서 어, 이러한 음, 기조를 유지를 했죠. 그러나 이 응보적 정의는 사회 안전성의 한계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비해서 이게 이제 응보에서 어, 다시 이제 회복적인 정의로 이제 에, 요즘 패러다임이 바뀌었다. 이제 음, 처벌이 가해자와 공동체 구성원에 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물론 그 잘못된 행위, 어, 이 부분 분명히 잘, 음, 그건 나쁘죠. 어, 그러지만은 가해자와 피해자가 한 공동체 안에 같이 생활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이 이제 그 가해자도 공동체 구성원이고 피해자도 피해 학생도 공동체 구성원이기 때문에 이 공동체 구성원 안에서 피해가 완-, 온전히 회복될 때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성취가 되고 또 올바른 관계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회복적 정의라고 하는 것은 회복적 실천의 확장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에 관련돼, 관련이 있는 가능한 행위를 바로잡는 데 목적이 있는 거고, 그 피해가 치유되도록 되도록 함께 노력하는 그러한 관계 회복의 모든 과정을 우리는 회복적 정의다라고 어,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음, 한번 그 잘못을 했으면 너는 나쁜 놈하고 영원히 낙인을 찍어버리는 그런 응보적인 입장보다는, 어, 크게 잘못을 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서 우리가 이제, 에, 그 잘못이 어디에 있고 그것을 가해 학생도, 어, 가능한, 음, 그 행위를, 잘못된 행위를 바로잡고 또 피해자에게, 에, 서로 관계가, 아, 개선될 수 있도록 치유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응보적 정의와 회복적 정의의 개념을 살펴봤으니까 방금 이야기한 회복적 정의 이, 이 말은 원래 사법, 어, 제도에 나온 용어입니다. 아까 응보적 정의에서 나온 그, 어, 피피티 자료가 밖에 뒤로 와야 되는데 잘못됐습니다. 어, 회복적 생활교육 개념은 김민자, 박수경, 박성용 등이 거기다 이제, 에, 에, 각각 비슷하게 정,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계성 향상, 관계 회복에다, 아, 초점을 맞춘다는 게 공통적인, 음, 의견들이죠. 그래서 이러한, 음, 그 관계 회복을 통해서 이제 궁극적으로 제일 밑에 보면 평화로운 공동체를 만들어 가자는 것이 바로 회복적 생활교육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응보적 과연 생활교육이라는 표현을 안 했죠. 응보적 생활 지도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오늘날은 회복적 생활 지도란 말 안 하고 생활 교육이다라는 용어로 어, 바뀌었습니다. 과거에 처벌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관계 회복 중심이다. 가해자를 처벌하는 데 중점을 뒀다면 피해를 회복하는 데다 초점을 맞추고 있고, 강제적인 어떤 책임을 수행하는 방식으로 어, 일처리를 했다면 이제는 자발적인 책임으로 어, 서로가 관계를 해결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바뀌었죠. 잘잘못을 판단하는 것을 중심으로 했다라면 과거에는, 그러나 요즘은 가치 및 구성원들의 욕구 중심으로 과연 구성원들의 바람이 어디 있는가, 이러한 방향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는 방식이죠. 이제 그 밑에 관계, 문제 해결, 문제 행동에 대한 자세, 이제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방법, 이렇게 쭉 비교가 되고 또 뒤에도 이제 비교가 돼 있죠. 문제 해결 방법은 아까 응보적 생활 지도는 가해자가 그 잘못된 행동에 합당한 처벌을 받는데 중점을 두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음, 회복적 생활교육에서는 가해자와 피해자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에 중점을 둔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행동의 동기는 처벌과 보상, 비난, 칭찬, 강요, 지극히, 지극히 이제 행동주의에서 나오는 음, 강화 기법들이죠. 그러나 이제 회복적 생활교육에서는 자발성, 관계 회복에 기여하고자 하는 열망, 그러니까 이제 초점은 관계 회복에다 중점을 둔 거죠. 그 밑에 이제 조직 문화, 고통 다루기, 근원, 권위의 출처, 주체, 그 다음 상징, 이런 부분들을 한번 쭉 어, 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생활교육의 그 가장 근본적인 관계 회복에 초점을 뒀다면, 응보적 생활 지도는 처벌, 그에 합당한 처벌에 중심을 두다 보니까 관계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될 수가 없는 거죠.
자, 회복적 생활교육에서 추구하는 목표는 바로 관계의 긍정적 강화로 이어지는 평화로운 공동체를 추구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평화로운 공동체 안에서 가피해 학생이 공존하는 그러한 음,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추구하는 가치는 공감, 존중, 이해, 소통, 평화, 화합, 비폭력, 이러한 정말 관계 개선, 관계 회복 쪽에 초점을 맞추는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응보적에서는 뭐예요? 처벌이었죠. 통제, 이런 것들이었죠. 접근 방법은 가해자의 자발적 책임과 피해자의 회복을 같이 추구한다는 점이죠. 가장 피해를 입은 사람은 누구일까? 그 다음에 주변에서 어떤 도움을 주기를 원하는가? 무엇을 위해서? 관계 회복을 위해서. 피해자도 회복하고. 그 다음 피해를 회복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가장 힘든 부분은 무엇일까? 앞으로 이와 비슷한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할까? 이러한 지극히 관계 개선, 관계 회복 쪽에 맞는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죠. 과정을 보면 문제가 발생하고, 문제가 발생하면은 음, 그 다음에 이제 과거에는 뭐 문제 발생한 거 하면 거기에 맞는 처벌을 했지만 이제는 대화를 하고, 어, 대화를 하는데 먼저 행동과 결과의 영향에 대해서 대화를 합니다. 자기가 행동한 거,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끼칠까. 그 다음에 상황에 대해서 맥락적으로 이해하는 게 이제 이게 중요하다. 하나하나를 갖다 이야기 이, 이, 하다 보면 그게 자칫 꼬투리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떤 우리가 대화를 하더라도 소소한 거, 너무 지엽적인 거 하나에 에, 매달리지 말고 그 행동이 왜 하게 됐는지 흐름, 어떤 맥락 속에서 이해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직면하는 거. 이게 이제 에, 에, 가해 학생이든 피해 학생이든 어떤 음, 그 문제에 대해서 바르게 생각하지 않으면, 않고 있으면 직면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 상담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갈등이나 문제를 드러내고 어, 드러내서 직면을 해라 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회복하고 책임지기, 이제 문제를 해결해가는 이제 단계죠. 회복해야 할 피해를 확인하고 자발적으로 책임을 지는 것은 누굽니까? 가해 학생이죠. 그 다음 다섯째, 공동체로 재통합하는 거. 이게 이제 평화로운 공동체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회복적 생활교육은 평화, 아, 공동체의 재통합을 제일 중시한다는 거. 문제 해결 과정에 공동체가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분리되지 않고 공동체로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회복적 생활교육의 가치를 살펴보면 먼저 존재의 존엄성입니다. 모든 존재는 그 자체로 존엄과 가치를 지닌다. 인간은 그 자체가 존엄한 거죠. 우리가 인류 보편적 가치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인간의 존엄성이죠. 그 인간의 존엄성을 실현하기 위해서 인권을 보장해야 되겠죠. 그 대표적인 게 뭐야? 자유, 평등이죠. 그 다음에 관계적 존재다. 서로 의존적이다. 일방적 지배관계가 아니다는 이야기죠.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모두는 동시에 에, 에, 받기도 하고 주기도 합니다. 주는 동시에 받기도 합니다. 주고받는다는 이야기죠. 우리는 모두 도움을 필요로 한다. 그 다음 세 번째, 내면의 지혜를 가진 존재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그 내면의 지혜를 가지고 있어서 문제 인식과 해결이 가능하다는 거야. 그 자체로 존중해 줘야 된다는 이야기죠. 인간은 이기적이고 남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는 존재이면서도 동시에 관용과 공감의 능력을 같이 지녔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죠. 자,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